아, 저는 이제 지역구라고 저한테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행복재단의 십이 주년을 정말 축하드리고, 아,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아, 저희 지역구에 이렇게 행복재단이 있다는 게 아, 저에게는 큰 행운인 것 같고 행복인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우리 행복재단을 이끌어주신 우리 이홍열 대표님께 정말 어, 지역의 한 사람으로서, 아니 경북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, 아까 우리 박선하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여기 계신 우리 행복재단의 연구위원 여러분들이 우리 경북의 행복을 어, 책임지고 있고 또 이끌어 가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. 거기에 정말 박수를 안 드릴 수가 없고 정말 늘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이 함께해 주신 우리 황영호 우리 국장님도 어, 빗, 빗길을 뚫고 여기 오늘 행복재단에 이렇게 참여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하여튼 축하드리고 저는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뒤에 또 우리 최태림 위원장님께서 좋은 강의를 해주실 거라 믿고 예, 이만 마치도록 축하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